추민규 도의원입니다. 아마 제가 객지생활을 31년째 하고 있습니다. 객지생활 고등학교만 이제 진주에서 태어난 고향에서 자랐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객지생활 하면서 이제 교육을 또 이수를 했고 교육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갖고 수업을 어릴 적부터 젊은 나이에 바로 시작을 했고요. 아마 제가 정치 입문하기 전까지 23년간을 아마 사교육과 공교육에서 교육 개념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제가 세월호 문제에 있어서 많은 충격을 받았고 일주일 동안 제가 집에서 밖을 나가지 못했습니다. 수업 자체를 제가 폐강을 했었고요. 너무 의미 자체가 저에게는 충격이었고요. 이게 아이들의 목숨 자체를 생명의 담보를 정치적인 색깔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것도 불신을 많이 느꼈었지만 이걸 제대로 잡는 사람은 없었고요. 모든 증거 자료가 나오는데도 이걸 숨기려고 하고 이게 이제 숨기는 부분이 이게 진실인지 거짓인지를 누구도 판결 못하는 부분을 보면서 아, 정치라는 게 두 가지 양면성은 있구나. 하지만 누군가는 소신 있고 당당한 목소리를 낼 수 있고 그 정책의 교육 행정법이라든지 교육과 관련된 그런 조례 부분이라든지 제대로 아이들의 입장을 대변해서 소리 내줄 수 있는 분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좀 더 제 꿈을 다시 전환해서 정치로 한번 뛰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자 화장실의 생리대 보급 부분이죠. 전에는 우리가 조례상의 내용을 보게 되면 생리대도 기본적으로 보건소에서 운행을 해서 학생들이 아이들이 오게 되면 몇 학년 몇 반이야? 언제부터 진통이 있었어? 라고 확인 사살을 합니다. 이게 개인 인권 침해가 된다라는 말이 많았었어요. 한 사례를 보게 되면 저 아이가 지금은 대학교 2학년, 3학년이지만 중학교 2학년 때 있었던 지난 과거의 흔적을 봐도 아이가 학교에서 배가 좀 아프고 진통이 왔어요. 양호실에서 뭔가를 얻고 싶어서 얘기를 하려 했는데 옆에 다른 남학생이 누워 있었어요. 링게를 맞고. 그러다 보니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려다 보니까 좀 창피하다. 왜 양호실에 가서 아무리 여자 선생님이 계시지만 편안하게 물어보고 싶은데 개인적인 신상 부분이 앞에 메모가 돼 있으면 다른 아이들이 들어올 때 그걸 본다는 거예요. 우연찮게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여자 화장실, 초중고, 경기도 전체죠. 초중고 여자 화장실에 비상용 생리대를 의무화시켜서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하나 단점이 있다라면 생리대를 비상용으로 보급을 하고 있지만 그 생리대가 쉽게 말하면 환경오염에 와닿는 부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걸 좀 더 마다 쉽게 금액적인 단가를 떠나서 아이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킬 수 있게끔 좀 그 부분을 다시 좀 더 원점에서 시작해야 되지 않냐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요즘 뭐 건교위는 뭐 하반기 부분이지만 아이들 학교 앞에 건널목에 LED 바닥 신호등을 해서 아이들이 좀 더 신호에 있어서 좀 더 안전을 지킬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을 좀 더 안착시켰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지금 제 지역구 일입니다. 제 지역구가 아니었다라면 죄송한 표현이지만 쉽게 인식을 못했겠죠. 그리고 얼마 전에 도정 질의를 통해서 그 부분에 있어서 강하게 코스트코에 대해서 항의를 한번 좀 했었었고요. 코스트코는 우리 국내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마찰이 좀 많은 편이고요. 그 방류에 있어서는 우리 환경정책과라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하남시에서 공무원들이 우연찮게 검사를 나가는 기간에 찾게 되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법적으로 하남경찰서에 그 부분을 법적으로 해서 넘기고 그에 대한 벌금 부분도 나오고 있지만 그게 어떻게 이루어졌던 부분에 대한 국민적인 사과 부분이 먼저 필요하고요. 지금 현재 제 지역구에 시민대책위원회도 지금 발족이 돼서 움직이고 있고 1인 시위라든지 불매운동을 하고 있지만 이제는 그런 부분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좀 더 감시, 관리, 감독 부분에 있어서 체계적인 매뉴얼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코스트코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좀 더 시민대책위 그리고 하남시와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TF팀 별도로 구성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사후에 있어서는 이런 문제에 있어서 이게 방출이 됐을 때 법적인 부분이 아니라 좀 더 이런 부분에서 상생 같이 함께 하겠다. 그리고 그 보상에 있어서 원상 복구만이 아니라 복구 현장 자체를 좀 차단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좀 만든다든지 또는 시설 장비를 만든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투자할 수 있는 방안, 그것도 좀 더 모색할 수 있도록 원탁 회의가 됐다, 좀 더 현장의 회의가 됐다, 이걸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현재 미래형 통합학교라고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연계해서 같이 하는 통합학교 개념인데요. 시민과 더불어 이제는 미래형 주거 개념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마을 공동체 사업으로 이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공간 내 학교 안에 좀 더 주거, 운동할 수 있는 문화시설이라든지 체육시설이라든지 또는 커피숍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들어와 있는, 그걸 우리 총합해서 미래형 주거 통합학교라는 개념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 하남시가 과밀학급이라든지 과대학교 이게 논란이 꽤 많습니다. 현재 거주지는 자연 녹지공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원 내의 부지, 쉽게 말하면 땅이 없기 때문에 미사도시는 땅이 없습니다. 워낙 인구도 많이 늘어났고 학교에 부지가 없을 정도로 지금 많이 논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관심을 갖고 눈여겨봐야 될 것은 그래도 미사강변도시 지역구를 가지고 있는 도의원으로서 그리고 교육 전문가로서 이 부분을 시민단체 그리고 정치인들과 또는 시민들과 함께 조금 삼위일체가 돼서 이 문제를 빨리 좀 해결점을 찾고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이 계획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아이들, 학생에게 좀 더 이익이 되고 좀 더 대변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꿈꾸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 꿈을 쫓기 위해서는 아직 초선이고 배울 게 너무 많습니다. 현재로서는 내년 지방선거 도의원으로 좀 더 충실하고요. 현재 대권이 지금 준비 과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을 위해서 대권에 있어서 좀 더 제 역할을 하고 시민들에게 좀 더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도의원의 재선의 꿈을 갖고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